<clears throat> 제가 여기 <clears throat> 세 번째 왔는데 오늘 환경이 좀 바뀌어가지고 <laughs> 위치가 좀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 집중해서 서로 말씀 은혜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본문을 택한 것은 추수감사절을 맞이한 이 시점에서 올 한 해 인생을 돌아보면 전부 다 길 때문에 힘들어하는 우리나라의 전 세계적인 모습입니다. 어떤 분의 책을 보니까 우리가 볼 때는 이 길이 곡선처럼 보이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직선을 예비해 놓으셨다. 우리가 볼 때는 곡선이지만 굽어가는 길 같지만 실제적으로는 직선이다. 그런 책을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4절 한번 봅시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그렇습니다. 우회했다 이 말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우회라고 하는 뜻은 돌아간다 그 말입니다. 돌아가니까 또 돌아가야 되나, 이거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에 걸쳐서 계속해서 이 길 때문에 돌아가야 되는 이 마음이 너무나 백성들이 힘이 들었다. 그래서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우리 올 한 해 동안 추수감사절 이렇게 생각해 볼 때 길 때문에 얼마나 마음이 상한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해야 할 일도 못하고 모임도 못하고 경제적인 또 여러 손실, 인간관계 여러 가지 길 때문에 힘들었다 그렇습니다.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상하면 결국 나타나는 현상이 무엇입니까? 원망입니다. 어느 정도 원망이 심하냐 하면 5절에 봅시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그랬습니다.
Are you materialistic?
하나님도 원망, 지도자에 대한 원망,
Depends on how you define Is materialistic
이것이 너무 심하게 되니까 어떤 원망까지 나오느냐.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우리를 죽이려고 이곳에 인도했느냐. 이제 우리가 곧 죽게 되겠다. 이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뿐입니까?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경제적으로 너무나 취약하다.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고. 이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까? 이제 이런 고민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이 하찮은 음식이 뭡니까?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입니다. <clears throat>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조차도 아이고, 이 하찮은 음식이다. 매일 먹는 음식이다. 하찮은 음식이다. 그러니까 이 마음이 상하니까 원망이 나오는데 막 구체적으로 하나님도 원망, 사람도 원망, 먹을 것도 없다, 죽게 생겼다, 부정적인 생각, 심지어 하늘에서 내리는 그 만나의 그 하나님의 공급하심도 하찮다, 이제는 귀찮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이와 같은 마음들을 가졌을 때가 많이 있을 겁니다. 저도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만 2월 달부터 뭔가 어려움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병원에 우리 사람이 입원해가 있죠. 또 수술도 받아야 된다 하죠. 집도 그렇지요. 지나고 보니까 말로 다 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런데요, 이런 원망과 불평 너머에는 반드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기도하면 됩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자, 기도가 어디가 나옵니까? 7절 봅시다. 불뱀에 다 물려가지고 죽은 자도 많고 힘든데 보세요. 7절 다 같이 읽읍시다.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 따라합시다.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하나님과 모세를 향해서 원망하고 조목조목 들어서 원망 불평했는데 알고 보니까 불뱀이 와서 사람을 물고 상처를 주고 죽이고 이렇게 하니까 정신이 바짝 나가지고, 아, 우리가 이 원망하는 이 시간에 기도가 우리가 놓쳤구나 하고 기도에 대해서 생각하고, 백성도 기도에 대해서, 그리고 모세도 기도했더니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에게 가장 주어진 일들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왜 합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분명히 있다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으로 역사하신다고 믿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여기서 기도라는 단어가 나오고 원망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이 원망이 변해서 기도로 바뀌어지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가장 근본적인 힘인 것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더니 우리 하나님께서 살려주는 역사가 있습니다. 한번 봅시다. 저는 성경 읽을 때에 똑같은 단어가 반복이 되면 그 구절을 제가 붙잡습니다. 그리고 동사를 붙잡습니다. 봅시다. 8절 마지막에 보면 그것을 보면 살리라. 그리고 9절의 마지막에 보면은 쳐다본 즉 살더라. 여러분, 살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또 불뱀 뭐 다 똑같은 표현인데 이렇게 해서 모두가 살아나는 위대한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문제 해답의 열쇠를 주시고 응답의 문을 열어주시고 모든 사람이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 성경을 보면서 너무나 희망적인 것은 살리라. 모두 살더라. 따라합시다. 살리라.
살리라.
우리나라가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과 교회 다 살아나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살리라. 그런데 중간에 원망, 불평만 하다가 중간에 해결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바로 열쇠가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지금 우리는 잠잠히 우리는 기도할 때인 것입니다. 개인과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조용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모두가 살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지금 불뱀, 놋뱀, 장대 위에 매달아서 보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건 너무나 쉬운 것입니다. 쳐다본 즉 살리라. 너무나 쉬운 길이 있습니다. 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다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우리의 짐은 가볍고 쉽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이 되어 있다. 너무나 짐도 멍에도 쉽고도 가볍게 되어 있다. 근데 쳐다보면 된다. 이것을 인용하신 분이 누구신가? 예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3장 1절에 니고데모라고 하는 공회원 한 사람이 찾아옵니다. 이 사람은 성경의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합니다. 그러나 조심스러워서 예수님을 밤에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영적으로 거듭남에 대해서 뭐 이런 것을 쭉 이렇게 예수님에게 질문하고 대답을 받고 그러는 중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3장 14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뜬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 구약의 이 내용을 예수님이 직접 이 내용이 바로 나 자신이다. 나 예수가 바로 장대에 달려있는 불뱀과 같아. 곧 십자가에 내 달린다. 왜? 내가 죽기 위해서 왔다. 다시 살기 위해서 왔다. 너희들을 살리기 위해서 왔다. 이것을 정확하게 니고데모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정확한 인용이 어디 있겠습니까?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영생을 믿게 할 때 인용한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가장 필요한 이름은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 이름 높입니다.
예수님 이름 높입니다.
우리가 이런 시대에 길로 인해서 원망할 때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이것이 바로 신앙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높이 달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습니다. 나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 돌아가셨습니다. 이 십자가를 바라보고 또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시 살아계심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다 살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저는 80년도에 어느 교회에서 전도사로, 교육전도사로 일을 할 때 자꾸 옆에 있는 선교사가 아니 교육전도사인데 자꾸 선교에 대해서 자꾸 도전을 주길래, 아이고, 그래서 기도원에 가서 기도 좀 하자 해가 기도를 하니까 주님이 바울의 집이 있다고 그곳에 가서 선교 훈련 받으라고. 2주 동안 훈련 받았어요. 교육전도사가 한 주간 이제 휴가처럼 받아가지고 그래 가서 이제 열심히 휴가를 겸해서 이제 선교 훈련을 받았는데, 선교 훈련 받았는데요. 그곳에 가니까 요란합니다. 생각보다 더 인도네시아와 태국 선교사가. 그래서 이제 전부 다 영어로 예배드리고 그래서 영어는 할 줄 모르고 해서 옆에 사람 보고 적으라 해가지고 그래가 영어를 이렇게 순서지를 보고 막 했더니 전부 영어 잘한다고 난리가 났어요. 영어 잘하긴 뭘 잘해. <laughs> 옆에 잘하는 사람한테 부탁해가지고 막 순서 이렇게 하고 막 기도문도 막 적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열심히 했는데 제 마음에 목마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주님, 선교가 뭡니까? 강의 들어가지고는 이론 들어가지고는 도저히 안 되네. 주님이 직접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내가 막 밤에 훈련 다 마치고 숙소에 있는데 거기서 저 성전까지 굉장히 거리가 먼데 저녁마다 갔어요. 저녁마다 가서 막 선교가 뭡니까? 주님 직접 말씀해 주세요. 내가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기도했더니요, 어느 날 딱 주님의 그 은혜가 임하는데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10명의 나병 환자가 나옵니다. 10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 살려주세요. 그래 제사장에게 보여라 하면서 10명이 열심히 뛰어갑니다. 산을 통해서 제사장 쪽으로 쭉 가다가 고침을 받았어요. 근데 나 9명은 다 그냥 제사장 쪽으로 갔는데 한 사람이 돌아와서 예수님 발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 됐을 때 9은 어디 갔느냐 그러면서 한 사람이 칭찬하셨습니다. 그 구절을 딱 생각나게 하시면서 선교는 10명이 똑같이 하는 것 같은데 너는 그 한 사람이 되라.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실천하는 선교가 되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선교라는 단어는 많이 쓰고 선교합니다. 소리는 많이 하고 우리 교회는 선교합니다. 나는 선교합니다. 선교의 말은 많은데 실천자는 10명 중에 1명이니 너는 제발, 제가 제발이라는 말을 씁니다. 주님이 직접 하세요. 제발 좀 말하지 말고 조용히 실천해라. 조용히 실천. 야, 그다음부터요 마음에 막 부담이 오는데, 야, 내가 이 선교 노래만 부르고 그 교회가 뭐 참 선교 얼마나 많이 하는 교회인데, 그래서 마음에 막 부담을 가지고 이제 조그마한 이제 선교헌금을 어느 곳에 보내고 시골 교회에 보내고 막 이름 없이 이제 빛도 없이 이렇게 막 해보려고 노력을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보내는 선교사의 사역을. 그리고요, 한 3, 4년 전에 또 목마름이 있습니다. 왜냐, 전에 있었던 교회는 좀 큰 교회라서 괜찮은데 지금은 뭐 조그마한 개척 교회를 하니까요. 헌금도 없지요. 재정적인 부담이 오니까 눈에 뻔하게 보이는 거예요. 선교하는 것이. 그래서 이 선교 단체나 또 선교하는 사람 좀 주면 좋겠는데 물질도 없지요. 막 답답한 그지 없어. 우리 사람도 막 목마르고 답답하고 막 너무너무 힘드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너무 <laughs> 답답합니다. 물질도 눈에 보이는데 못 도와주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합니까 하고 열심히 기도하니까 또 주님이 은혜를 주시고, 이 뭔지 압니까? 제일 먼저 주님이 주시는 그 응답이 무엇이냐면, 선교는 내가 시키는 일을 하는 것이야. 너가 하는 것이 아니야. 내가 시키는 일을 하면 되고, 큰 교회는 물질이나 프로젝트에 의해서 움직일 수 있지만 작은 교회는 내 음성만 듣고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그것 하면 되는 거다. 그다음부터 제가 자유가 일어났어요. 예수님 때문에 내가 살아났어요. 이걸 못하니까 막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어. 어떤 분은 몸이 아파가지고 선교 사역을 쉬고 있는 분 도와주고 싶은데 뭐 도와줄 수가 없어. 눈에 다 보이니까.
선교는 내가 시키는 일을 하는 것이다. 크다 작다는 사람이 판단하는 것이고 나는 지극히 작은 것 하는 것에 순종하는 것을 원한다. 순종을 원한다. 그리고 지금 자유합니다. 정말 자유합니다. 내가 살아났단 말이에요. 그 음성으로. 기도하니까 물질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주님이 시키는 일을 하는 것이다. 만남이 있고 그런 환경이 될 때에 내가 믿음으로 손만 내밀면 되는 그것이 선교다. 제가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교회도 힘들고 어렵고 그런 가운데서 7월달, 8월달, 9월달 주님, 교회가 이거 왜 이렇게 힘듭니까? <laughs> 그래서 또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기도 열심히 하니까요, 제 마음속에 큰 불평과 마음이 상한 원망이 뭐냐면 내 열매가 뭐냐. 이제 나이도 이제 다 3년 있으면 은퇴고 도대체 이거 열매가 뭐, 열매가 뭐. 왜 나라는 이렇게 예배도 제대로 못 드리는 이런 어려움이 있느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주님이 위로를 주시는 거예요. 그 위로는 뭔지 압니까? 다음에 내가 언젠가는 이 말씀을 한번 전하려는데 생명나무에 대해서 하나님 주신 말씀인데 그걸 전하고 싶지만 그 내용이 뭐냐면 달마다 열매가 맺힌댔어요. 달마다. 근데 7월달, 8월달, 9월달 매달마다 하나님께서 내 마음이 상하고 답답하고 지금까지 살아온 이게 뭐냐, 열매가 뭐냐 그렇게 기도했더니 주님 무슨 마음 주시느냐. 갑자기 7월달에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제가 누구입니다. 미얀마 선교사입니다. 언제 들어왔느냐? 코로나 때문에 지금 할 수 없이 들어왔습니다. 목사님 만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가족을 다 데리고 우리 이 사람하고 이제 초대해서 식사를 하고 그러면서 그 친구가 수영로교회 이제 선교 담당하다가 이제 파송, 전에 내가 있었던 교회에 부목으로 있었는데 그리고 갑자기 4년 만에 나타나가지고 목사님 죄송합니다. 4년 만에 나타나가 갑자기 연락해 죄송합니다. 그래 왜 연락했느냐 하니까 선교사가 수영로 교회는 50몇 명이 거기 와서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각 나라에서 들어올 수 있는 사람들은 다 들어와서 그곳에서 큰 아파트가 있더라고 보니까 가보질 않았지만 그 아파트 50몇 명이 막 거기서 막 3개월 동안 수련회하고 이런데 그 중에 한 명이 권문숙이라는 사람, 이집트에 60세가 넘었습니다.
그 사람이 간증을 하더라네. 간증이 뭐 하느냐. 저는 선교에 대해서 도전을 받은 것은 제 이름을 대면서 교육전도사 할 때 이분은 무조건 선교에 대해서 노래만 불러가지고 나중에 <laughs> 선교에 대해서 훈련을 또 가는데 또 선교사 만나러 가는데 어디가 나는 교사들 무조건 선교만 훈련시키고 교회보다 더 내가 심하게 막 전도사인데 했더니 그때 은혜를 받아가지고 선교에 헌신하게 되었습니다. 탄자니아 갔습니다. 이집트 갔습니다. 주님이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확 감동을 받아가지고 나도 그 목사님 밑에서 3년 있었는데 너는 왜 감사가 없느냐 하면서 그래서 자진해서 온 거예요. 그러면서 저에게 그 수많은 50몇 명 가운데서 제 이름을 대면 전도사 시절에 제가 지금 무슨 말씀드린지 압니까? 우리가요 아무 일 안 한 것 같아도 주님이 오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열매가 있습니다.
아멘.
반드시 천국 가면은 이것이 열매다고 말씀한. 나는 이번에 은혜 받은 게 7, 8, 7, 8, 9, 3개월 동안 큰 은혜를 받았어요. 매달마다 그렇게 보내줘. 고문수, 이 친구 마음에 우울증이 있는 친구입니다. 제가 몇 년 동안 선교에 대해서 도전을 주고 그 많은 사람 중에서 선교사 많이 나갔는데 제 이름을 이야기할 때 주님이 그때 깨달은 것이 반드시 선교는 열매가 맺힌다. 너가 지금 답답하고 못하는 거 있어도 열매 맺히게 된다. 야, 그래가지고 내가 크게 은혜를 받고 이 친구 그 전화로 온 거예요. 그거 전화로. 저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또 좀 8월달 되니까 또 전화가 왔어요. 울산에서. 차우진 목사입니다. 웬일이고 울산 대형교회 갔습니다. 제가 전에 있던 교회 있다가 이제 울산 대형교회가 4,000명 모인다네요. 거기서 있는데 목사님 제가 이번에 어느 어느 교회로 부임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무슨 교회고? 한 600명 되는 교회. 우리 노회 안에. 한 다섯 손가락 안에도 가는 큰 교회. 오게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나는 교역자들 데리고 뭐 이렇게 하는데 열매도 없는 줄 알았더니 2년 딱 있은 건데 처음에 딱 이력서를 넣고 제가 면접을 딱 볼 때 보니까 나이가 37이에요. 대학을 나왔는데 37인데 신학교도 1년 들어갔는데 임지도 없어요. 나이가 많다고 전부 다 퇴짜를 다 맞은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여러 사람한테 이렇게 뭐 이렇게 했는데 아무것도 인간관계가 되지도 않아가지고 뭐 이력서 넣으면 나이가 많던데 제가 딱 볼 때는 그때 교회가 좀 어렵고 힘들었거든. 그래서 내가 좋은 사람 뽑아놓고 나는 조용히 이제 교회 나가려고 하는데 요 친구 키우면 되겠다. 그래서 데려와서 열심히 이제 가르치고 <laughs> 그렇게 했는데 목사 안수 받을 때니까 목사님, 목사 안수 받았습니다. 목사님 식사 대접하고 싶습니다. 가서 만나니까 전부 다 거절을 당했는데 37 된 인지도 없는 가능성이 없는 퇴짜만 맞았던 저 자신에게 손을 내미는 거 목사님 뿐입니다. 고맙습니다 하며 식사 대접을 하는데 울산 대형교회 가서 잘 해가지고 11년 만에 한 600명, 부산 이거 600명 되는 교회, 큰 교회 이력서가 뭐 얼마나 많이 들어오겠어. 한 번 만에 바로 돼버렸어. 이력서 한 번 했는데 한 번 딱 끝나버렸어. 그러니까 인사로 갔어요. 그러니까 저때 주님의 음성이 뭐겠습니까? 너는 지금 개척교회 해도 손을 내미는 그 사람은 600명 교회 목회할 수 있어.
아멘.
아멘입니까?
아멘.
그리고 우리 아들도 한 700명 되는 교회 가서 전도사하고 있어요. <laughs> 그것도 찬양 인도합니다.
아멘.
내가 볼 때 그리 잘하지는 못해. 여기보다는 뭐. <laughs> 별론데 목사님이 잘 본 거예요. 하나 키우고 싶다 했는데 그게 딱 걸렸건 거예요. 교회 끝났는데 집을 다 줍니다. 집을 주면서도 내가 키워주고 싶다 목사님이. 그래 저 같은 사람 개척교회 하니까 이거 뭐 열매가 있나 그랬더니 아니다. 너 자식이 한 명이 그렇게 있지 않느냐. 아멘입니까?
아멘.
코로나 시대에 갔어요. 1월 달에. 길이 없는 것 같은데 다 길이. 대단히 죄송합니다. 제 이야기하니까 아유 김 목사 이야기 자기 자랑하네. 나는 여기 와서 나 말씀 나누려고 온 거예요. 나는 실제적으로 7월, 8월, 9월 가장 내 인생이 힘들 때에 매달마다 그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한 달에 한 번씩. 10월 달은 이야기 안 했지요. 10월 달도 있습니다. 있는데 이거는 뭐 말하면 안 되고. 10월 달은 뭐 역사가 많이 일어나. 야, 그런데요, 기도하니까 내가 답답합니다. 답답합니다. 이거 뭐 열매도 없고, 이거 뭐 남은 인생 일하다가 흐지부지 하다가 은퇴해버리고, 이거 뭐. 그랬더니 아니다. 지금도 은혜 받은 사람이 선교하고 있다. 지금도 목회자 손 하나 내밀었더니 고맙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역 잘하고 있다. 너 대신 너는 개척교회 하지만 조그만 교회 하지만은 너 아들과 다른 사람들은 얼마든지 사역을 숫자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역에 기쁨을 하고 있지 않느냐. 꼭 너가 뭘 잘해야만 되는 것이 아니다. 감사라 감사. 아멘입니까?
아멘.
저는요, 천국 가면 놀라운 우리에게 상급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 불과 3개월 사이에 몇 개의 사건들이 막 터지면서 저를 위로하시고 상한 마음을 고쳐주시고 감사로 생각을 바꾸고, 그러니까 제가 살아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더라 이 말입니다.
아멘.
원망이 변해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살 수 있도록 살더라 살더라. 우리 오늘 감사 찬양 전부 다 사는 것입니다. 영광의 찬양은 다 내가 살았습니다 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길 때문에, 우회하는 길 때문에 마음이 상한 백성들 충분히 이해갑니다. 구체적으로 죽겠습니다. 먹을 것도 없습니다. 경제가 힘듭니다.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것들이 하찮은 일입니다. 이런 불평을 하고 있는 이 백성들이 불뱀에 의해서 상처가 나고 죽음이 오니까, 아, 우리가 기도가 빠졌구나. 기도하자, 기도하자. 그래, 기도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나오는데 기도하고 나니까 살리라, 모두 살더라. 사는 역사가 일어나. 오늘 이 추수감사절에 정말 우리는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다 살아났습니다.
아멘.
왜? 너무나 쉬운 십자가만 바라보면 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부르면 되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길과 진리 생명. 요한복음 14장 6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예수님이 스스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했습니다. 길 때문에 원망하지 맙시다. 길로 인해서 기도하면 진실 진리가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생명처럼 우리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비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길과 진리 생명 되신 주님 때문에 이 추수감사절까지 오늘 이르게 되었습니다. 원망이 변해서 기도하면 모두가 살더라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뿔라교회와 또 참석한 모든 분들이 다 선교에 동참하고 있사오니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 큰 것을 보상해 주시고 맡겨주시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놀라운 역사를 더 깊이 체험하는 남은 생애 될 줄로 믿사옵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